얘는 지금 나 때문에 팔 부러진 건가? 원래 팔 부러지는 저건가? 스토리인가?
Well done. Well done, love. We're safe now. Won't be long now, I promise.
우와, 엄청 짱짱하네? 아, 그래서 이게 기억이 난 거였구나. 여기가. 어디로 온 거지? 얘 결국 다시 옷 입어야 되는데?
It's all right, darling.
밑에 내려가려면 옷 다시 입어야 될 텐데.
How long before it's safe to go back up?
헤헤이.
And we've finally been able to take some proper readings from the RA-14 sensors. They show we have a range of 700 to 1,000 rads for anyone exposed to the atmosphere.
What does that mean?
Well, anything over 200 rads can be fatal.
No. How long before it's safe to go back up?
Our best guess, 20 to 30 years.
20, 30년?
That's... Sam? Can we last that long? Do we have enough food?
얘는 사령관이고, 얘는 정부 관료고, 얘는 과학자고.
Yes, it'll be all right. We may have to ration a little, but it'll be all right.
Mom? It's all right, darling. Everything's going to be fine.
무슨 고민을 하죠? 지금?
갈 곳이? 이건 뭐죠? 아, 피폭 현황. 여기까지 지금 다 잠식이 됐네요. <clears throat>
The escape hatch must be in here somewhere.
잠깐만, 뭐라고? 여긴가? 비상용 출구?
A fire escape. It leads down to the other blast doors.
다른 문으로 연결돼 있다고?
Churchill.
엄마가 이쁜 거에 집중하지 마시고. <laughs> 네? 저 문인 것 같은데? 지도 7,000명 죽었고 업데이트가 안 됐고 1,500명 죽었고 지금 지도가 보이고, 아, 이건 지도고. 그러면 이 문밖에 없네. 이 문이 저쪽
There could be radiation out there.
뭐야? 그러면 왜 띄워준 거야? <laughs> 없는데? 다른데? 아, 여기 뭐, 아, 해치가 있구나.
A hatch.
와, 이런 비상구가 있었네? 팔이 부러져서 지금 힘을 못 써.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할 수 있어. 등으로 밀면 되는데 왜 꼭 어깨로 밀까? 등으로 밀면 되는데. 이 친구가 <laughs> 진짜, 아, 안타깝다. 등으로 밀면 되는데 왜 굳이 어깨로 밀어서 팔이 아프냐고. 나가야 해, 나가야 해, 나가야 해. 천천히 가, 천천히. 아, 이게 옆방이 아니고 밑에 층이지? 잠깐만. 아, 맞구나. 왼손이 부러진 거지? 왼팔이 부러진 거지? 착각하고 있었네. 오른팔이 부러진 줄 알고. 이 친구가 왜 부러진 팔로 저걸, 아! 오, 눌러야 돼, 눌러야 돼. 오, 눌러야 돼. 오, 씨, 긴장 안 하고 있었는데.
긴장하면서 가야겠구나. 오이씨, 갑자기 한번 미끄러지니까 이거 눌러야 되네? 지하 벙커에서 30년 산 사람이 팔 힘은 더럽게 센데, 근육 힘은 센데 뼈다구 자체가 되게 약한가 봐요. 한 1m 높이에서 떨어졌는데 팔이 부러졌어.
Well, I'm calling it. 12th of November 1992.
에이, 라디오였구나. 씨, 뭔가 했네.
The General.
아, 뭔가 인형을 계속 모으네요. 뭔가 인형을 모으면서 뭔가 얘가 능력치를 얻어가는 것 같은데? 잠겼네? 클릭, 클릭. 그렇죠. 밖으로 뛰어다니면서 싸돌아다니면서 여기저기 상가들로 뛰어다니면서 놀아야 뼈다구도 튼튼해지고 강골이 되는 거야. 그건 나이 먹어도 똑같더라고요. 뼈 굳기 전에 뭐 해야 된다 뭐 그런다는데 뭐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운동 많이 한 사람들은 그게 계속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지하 5층인데 이미 지하 1, 2층은 이미 피폭이 완전히 됐고 3층도 곧 될 예정이고, 이게 지금 이건 뭐지? 또 있나? 밑에 내려간 공간이? 뭐가 있는 것 같은데? 고리 같은 게? 이거 그냥 손가락으로 이렇게 뽑는 거 아닌 것 같은데?
Come on, come on, please. Please.
그죠?
Come on, quickly, we can get to this way. Come on.
아니, 누르고 있어야, 항상 주시하고 있어야 돼, 이거. 언제 어떻게 어디서 나타날지 몰라.
He's coming!
여기 어디에 고리가 있었는데?
어잉? 지금 이 시점에 인형을 보면 어떡하자고. 인형으로 그렇게 될 리가 있나? 인형으로 당연히 부러지지. 아저씨, 인형으로 당연히 부러지죠. 아, 그 갈고리를 갖고 들어가 버렸구나. 맞다, 맞다. 그래서 없구나. 이 밑에 있구나, 갈고리가. 일단 문 열어놓고.
A torch.
그렇지. 이게 필요해. 이거 어차피 문 못 열잖아요. 그죠? 가자. 팔 부러져서 뭐 이거 뭐 제대로는 할 수 있으려나? 어, 이거 엄마 인형이야? 어, 공포 게임이었어 이거. <laughs> 에이씨, 무서워 죽겠네. 앞으로 저는 진짜 방송하면서 공포 게임을 죽었다 깨어나도 못할 것 같아요. 아, 이 정도도 무서워 죽겠는데 벌벌 떠는데. 일단 이거 먼저 까볼까? 아, 못 여네. 아, 순간순간 막 움찔움찔 한다니까요, 막. 얘 여기까지 쫓아왔어. 열쇠를 흔들면서 와. 뭐야, 사령관이잖아.
Looking for the key. Why would I give you a way out, Margaret? You and the little rat are not going to leave.
You're not going anywhere. We're all gonna die down here.
John, no!
으씨. 그렇죠? 일어나! 일어나! 빵! 발로 걷어차! 엄마를 죽이고 있는데 지금 이게 한 번씩 끊기네? 어, 잠깐만. 죽인다고? <laughs> 사령관을 죽여버리네? 엄마를 죽일 것 같아서.
It's okay. No one can hurt us now.
I did it. I killed him.
왜 굳이 <laughs> 지금 알 수가 없는 게 왜 굳이 거기서 떨어져 가지고 일단 이게 4층에 있는 공기정화기가 고장이 나서 필터를 교체를 하러 갔어요. 그래서 정화기를 잠그고 메인 밸브를 잠그고 정화기 필터를 교체를 하고 다시 왔단 말이야. 근데 그 메인 교체하고 나서 메인 밸브를 열어야 되는데 그게 좀 높은 데 있어가지고 사다리 타고 올라갔는데 떨어졌어요. <laughs> 나 참, 씨. 그래서 팔이 부러져갖고 이 모양 이 꼴이 난 거야, 지금.
Soon this place will be full of radiation.
여기가 아까 여기 지금 작업을 하고 갔는데 여기서 잘못돼가지고 일단 여기 올라가서 저기 팔에다가 깁스를 감고 붕대를 감고 지금 여기까지 온 거야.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온 거야. 이렇게 온 거야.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온 거예요. 응? 4층에서 공사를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온 거야 지금. 그럼 지금 곧 여기도 지금 막힌다는 거잖아. 그러면 5층에 지금 와 있잖아요. 5층에서 지금 여기로 나가야 되잖아. 지금 얘가 이렇게 왔잖아. 그러면 정면에서 이렇게 나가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가 아니고 여긴 번호킹 뭐야 이거? 아, 여기다가 그 아저씨 시체 묻어놨구나.
It's over. It's all over. We're safe here, and that's all that matters. As long as I'm here, I'll look after
야, 피 묻은 번호가. 아, 엄마는 과학자라 이거 번호를 알지. 아니, 괜히 열었네?
It's all right, John. It's over. We're safe here, and that's all that matters. As long as I'm here, I'll look after you. Nothing can hurt us now.
아,
Yes, Mom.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죽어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하나하나 죽어나가면서 결국 쟤 혼자 살아남을 수 있게 식량이 남아있고, 앞으로 27년치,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나왔거든요. 27년치.
I don't know the code.
그러게? 코드를 모르는데? 27년치 식량이 남아있었다 그랬거든. 59명이었는데 27년치 식량이 남아있다 그랬거든. 그럼 아무리 생각해봐도 혼자 사는데, 아니 59명이 식량 가지고 사는 그 몇 개 식량, 몇 박스 갖고 사는데,
The key must be in cold storage.
잠깐만, 어디야?
The Commissioner's blood.
뭐야? 여기가 아닌가 봐.
I don't have much time.
얘는 코드를 모르고.
What's the code?
1.
There's blood on the keypad. I need the code. Maybe I can work out the code. I don't know the code. There's blood on the keypad.
7836 했고. 지금 피가 묻어있는 게 여기까지 묻어있죠. 7, 8, 6, 3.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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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Maybe I can work out the code.
제일 먼저 피가 묻은 게 3이고, 그 다음 7이고, 그 다음 8이고, 그 다음 6이고. 빙고! 다스딩고! 그렇죠? 여기가 이제 이 벙커의 출구인 것 같아. 이 통로가. 여기가 이 벙커의 출구인 것 같아요. 뭐야, 그럼 벌써 엔딩이야? 아니, 설마.
나 이거 1시간 했는데? 1시간 40분 했는데? 1시간 반 정도 한 것 같네요. 설마. 아, 이거 죽은 사람들 시신이구나. 아, 얘는 그동안 시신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몰랐던 거야. 다 여기다 시신을 뒀잖아, 지금. 근데 얘 엄마 시신만, 얘 엄마 방에 있어요. 얘 엄마 방에 엄마 시신이 있고 나머지는 다 시신 여기 있구만. 뭐야? 다 죽어나가는데? 사령관 빼고 다 죽어나가는데? 뭘 어떻게 한 거야? 전 구역에 있는 사람. 아, 그러네. 아, 그래서 얘가 이거 방호복을 착용하고 뛰어다녔구나. 얘 잡으려고, 얘들 모자 잡으려고. 이거 봐. 다 지금 그 시신 그 운구하는 그거에 시트에 쌓여져 갖고 여기에 보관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벙커 저거지 거의 안 쓰겠다는 의미의 시신 보관소네. 그러면 이제 맞춰지는 거네.
Oh, God.